또다시 월요일입니다. 오늘은 이제 일주일을 시작하니까 기분 좋게 천억 단 이상의 부자들의 사주 구조를 한번 분석을 해보죠. 그리고 벼락부자로 태어나기 글 안에 있는 두 개 사주인데, 자, 우리가 지금까지 복, 학습한 내용을 다시 한번 복습을 해봅시다. 분명히 연월에 임정이 있다고 그러면 뭐라고 그랬어요? 뭔가 굉장히 독특한 자질 혹은 집중력, 그죠? 특히나 임 플러스 정, 미, 이거는 뭐죠? 임, 정기 삼자조합, 이건 집중력이라고 그랬어요. 그죠? 그리고 임미 이런 것도 똑똑한 거죠. 그런데 권투 선수 이걸, 이걸 활용했어요. 뭐, 뭐 세계 칠 위 뭐 이런. 가만 생각을 해봐요. 왜 이런 걸 쓰지? 왜 권투 선수로 썼을까? 정임을. 이야기했지만 정임합은 음란지합 이런 개념이라고 그랬는데, 여기에 뭔가를 보충해주면 그릇이 크게 달라진다고 그랬죠. 바로 신금이죠. 그죠? 그런데 정임에는 엄청난 열기를 축적 이런 거라고 했어. 이것이 뭐 물리과학으로 쓴다고 그러면, 응? 로켓 발사하는 것처럼 모은 힘을 몽땅 응축했다가 빵 터트리는 거라고 그랬죠. 권투 선수로 썼다고 그러면 이거는 스쳐 한 방 이런 개념이에요. 굉장히 주먹이 센 거죠. 네, 어렸을 때 별명 같기도 하고. 그런데 여기 정, 임, 미, 인, 정, 미 어때요? 뭐가 빠져 있죠? 바로 이게 신금이 빠져 있어요. 신금. 그런데 분명한 거는, 아하, 여기 신금이 있으니까 언제라도 정신임 삼자 조합을 활용할 수 있겠구나. 이걸 읽기, 읽어야 되겠죠. 그죠? 그러면 한탕이 분명히 있을진데 운에서는 원래 여기서부터 들어오네. 와, 무술, 정유, 병신. 아, 여기에서 여기랑 맞아떨어지면 정신임 이렇게 돈벼락.
근데 이해, 우리가 이해가 안 가잖아요. 왜? 권투 선수인데 주로 육초, 육체를 활용하는데 어떻게 천억대 이상이지? 말이 천억이죠. 그죠? 십억 벌기도 힘든데. 그런, 이런 돈 그릇은 하늘에서 돈벼락 맞을 벼락부자로 제공하는 거지 그냥 임의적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분명히 여기에서는 별 쓸모가 없어. 그렇잖아. 그러니까 전라도 영광 출신 십사 세 서울로 상경하여 이렇게 되잖아요. 무슨 말이냐? 여기에 보충해야 될 신금이 없으니까 어디까지? 연월일까지. 쓰임이 별로 없다가 그래도 여기 술, 유 이렇게 들어오면서 어떻게 된다? 그때부터는 사주팔자에 있는 글자들이 쓰임을 얻는다. 이것이 바로 정신임 삼자조합입니다. 총명 돈벼락. 그죠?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더 고려할 게 뭐냐면 미, 요 해묘미 삼합을 기준으로 이 신유술은 저승사자예요. 겁살, 잿살, 천살이야. 이걸 잘 활용하면 우리는 이해하지 못할 정도의 돈벼락을 맞아요. 분명히 전번에도 얘기했지만 저기 권도형인가 그놈 신미년 병신월 기묘일 해묘미죠. 그리고 신신은 저승사자야. 그리고 묘신병 해갖고 을병경 삼자조합도 있고, 그죠? 그러니까 육십 조, 오십 조를 다뤄요. <laughs> 조, 육십 조. 이런 게 우리는 이해 못할 돈벼락이에요. 그렇다고 저승이 좋아하지 마. 이 잘못 쓰면 아주 개판 오 분 전이고 시기질도 가득하고. 뭐가 결정한다? 사주 구조가 저승이의 가치를 결정한다. 살인마로 갈 건지 이런 구조처럼 천억대로 부자가 될 건지 뭐가 결정한다? 사주 구조가 결정한다. 자, 또 넘어가 갑시다. 자, 이런 구조가 있어요. 딱 보면 아, 이게 무슨 뭐, 뭐, 그 천억대 사주 같아? 아니죠. 안 보이죠. 전혀 안 보입니다. 근데 봅시다. 어, 묘신? 어, 이거 분명히 뭔가 보충 하나만, 하나 해주면 되겠는데 뭐죠? 병화죠. 이 병화가 을, 병, 경, 삼자조합 이렇게 되잖아요. 그렇죠?
아, 이러면 돈, 하늘, 하늘에서 돈벼락을 맞겠구나. 근데 원래 여기 보여? 이렇게, 그죠? 와, 계속 화기 고로 신금에게 열기를 가해. 그래서 어디로 가죠? 신금이? 당연히 씩 풀어지잖아. 이런 걸 뭐라 그러죠? 시간 방향. 맞죠? 그런데 이것이 나중에 잘못하면 인으로 빠지죠. 인으로 빠지는데 그 위에 경금이 있어요. 이 경금이 신금에게 주나 안 주냐, 요거는 운을 봐야 되겠죠. 그런데 이 구조만으로는 지금 밑으로 빠질 가능성이 있어요. 고로 이때는 뭐죠? 나중에 잘못하면 배반, 동업 이런 걸로 해서 사기당하고 이럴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이때 과연 들어오냐 마냐를 잘 보셔야 돼. 그런데 어찌됐든 이 구조에서 정사까지 직장생활 하다가 병진에 사업을 해가지고 음? 돈을 많이 벌었다. 지금 이런 얘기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핵심 뭐다? 어허, 묘신이네. 화기로 해서 을병경을 해서 부자를 됐는데 그 돈이 일지에 딱 들어오네. 그럼 대운하고 대충 맞아 떨어지잖아요. 그죠? 여기가 사십오 세까지니까 여기는 삼십구 세부터 시작한 거고, 맞죠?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더 고려해야 될 게 뭐냐면, 자, 이것도 해, 묘, 미, 삼합, 그쵸? 그러면 여기 봐요. 경신, 신, 경 이런 것들이 뭐다? 저승이들이다. 저승사자들이다. 겁살, 제살이다. 이 에너지를 잘 쓰니 통제를, 화기의 강력한 화기의 통제를 받고, 응? 방탕하지 않으니 그것을 사업으로 쓴다. 그리고 해수에 풀어진다. 근데 보세요. 이게 자수성가. 당연히 눈도 이해겠지만 신금이 신금을 만나면 어때? 시절을 잃었다. 그러니까 또 그거는 어쩔 수 없이 자수성가지만 이 저승의 에너지를 기가 막히게 활용하고 이 신금의 열을 가해서 어디로 왔다? 해수. 바로 임수로 들어와서 내가 취했다. 그래서 천억대 그러니까 병진대운 자기 사업으로 대성하여 이렇게 되잖아요. 여기에서 잘 생각해 보세요. 기존의 명리 이론으로 보면, 자, 군급 쟁제 이렇게밖에 안 돼요. 맞잖아. 묘목이 뭔 코너에 몰려가지고 그것도 정, 경, 경쟁자인 경신이 취하고 있어. 인목도 경쟁자인 경금이 취하고 있어. 그리고 신금은 뭐야? 생똥맞게 신호래. 뭐 아무것도 없어 보이잖아. 거기다가 이게 뭐야? 다 이 관이에요. 십신으로 배운 사람들 입장에서는, 응? 아니 어떻게 정관운에 정관운에 사업을 하지 이럴 거 아니야. 근데 실제로는 천억이래 사업하고 이해 안 되죠. 그러니까 십신생극으로는 이해 못할 사주 구조가 넘쳐난다고 하는 이, 이 이유예요. 적어도 아하, 을병갱 삼자 조합으로 돈벼락을 맞을 수 있구나. 두 번째, 이 신금이 화개 자극을 받으면 일지를 향해서 오는구나. 세 번째, 해묘미 삼합을 벗어난 저승이들은 우리가 상상 못할 돈을 축적할 에너지를 가지고 있구나. 이런 걸 이해를 하셔야 돼. 하나만 더 봅시다. 이것도 벼락부자로 태어나기에 원래는 삼십구 세에 삼십구 세에 얼마? 오천억이래요. 오천억. 오십억이 아니고 오천억. 그것도 몇 세? 삼십구 세. 이해됩니까? 이것도 십신생극으로 보면 할 말이 없어요. 편인도식 이렇게밖에 더 볼 <laughs> 방법이 없어. 이렇게밖에 안 보이니까. 여기서 아이고 심각하구만. 편인도식이야. 그것도 신유술이야. 뭐라고 할 거예요? 거기다가 이 수많은 화기들이, 응? 신금을 이 편인을 그러면 이거 아 이렇게 보겠네. 응? 재성이 편인을 공격하야 극하야, 그죠? 그래서 편인 도식을 방어한다. 이런 구조가 어떻게 오천억을 볼 수가 있어요. 계속 지금 땜빵질 하고 있잖아요. 땜빵질. 왜? 편인 도식이야. 편인 도식을 막기 위해서 재성이 인성을 극해. 그럼 뭐야 도대체? 응? 인, 재, 재성이 용신이야? 말이 안 되죠, 그죠? 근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세요.
자, 분명하게 계속 이야기하지만 이거 수확, 수, 갑신은 수확해야 되는 대상이에요. 갑목은 고로 이렇게 충으로 뽀개면 수확이 빠르다고 그랬어요. 이 수확이 빠를 수 있는 또 다른 방법은 뭐다? 화기로, 이 강력한 화기로 신금을 자극하면 이 낫이, 신금 낫이 더욱 날카로워지면서 갑목을 쉽게 뺍니다. 수확이 빠르다. 이거는 돈 버는, 버는 효율이 높다요. 그러니까 남들은 백 원 벌 때 이런 사람은 일억씩 벌어대. 왜? 빨리 수확하니까. 남들은 낯을 힘들게 하고 있는데 그냥 쑥쑥 예, 바로 수확해서 돈을 먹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생각해야 될 거는 뭐냐면, 보통 일을 잘 못하는 부분들인데 이렇게 신금을 자극하면, 경금을 자극하면 얘들은 뿅 수기를 향해서 풀어줘요. 이게 계속 이야기하지만 이런 게 정신힘이라. 여기는 병, 오, 오 다 있지만 이렇게 해서 신금에게 열기를 가한 다음에 이 애가 어디로 가는지를 보라 이거예요. 첫 번째는 갑목을 잘라 수확해요. 빨리빨리 수확해. 두 번째는 그 경금, 신금의 열기를 품은 경금, 신금이 자연스럽게 임수에 들어온다. 임수가 뭐 나죠. 근데 여기서 나라고 볼, 볼 필요도 없어. 여기 일지에 모여들어. 아, 이 사람 삼십일 세 이후부터 일찍 일찍 돈을 벌 수 있는, 그리고 돈 또 뭐라고 해요? 명예를 취할 수 있는 사람이구나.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돼. 그 일간이 임수였기에 가능하죠. 만약 임수가 아니고 이거를 반대로 또 밀어내는 거예요. 병화였다고 생각을 해봐요. 그러면 보통 뭐 식신생재 좋아하지만 이런 거는 돈 내가 밖을 향해서 나가야 돼. 그럼 수고롭다. 수고롭다. 내가 수고롭게 일을 해야만 돈이 생긴다니까. 하지만 이렇게 임수 같은 경우는 얘들이 알아서 평 하고 튀어와요. 이런 게 그냥 가만히 있어도 돈이 들어오는 거야. 사장하고 명예가 있고 알아서 돈 들어와서 어떻게 된다? 그냥 이상하게 부자가 되어 있는 거야. 이해 못할 정도로. 그러니까 이 구조를 보면 십신으로는 도저히 이해를 못해. 무슨 핑계를 대도. 편인 도식부터 글러버렸잖아. 여기서 거짓팔자라고 그래야지 무슨 부자라고 할 거야. 그게 자연의 이치와 십신생극의 차이점이에요.
이걸 무슨 재주로 오천억이라고. 시주가 틀렸다, 사주가 틀렸다 그럴 거예요. 자, 근데 하나 더. 여기에 인오술 삼합이죠. 근데 임수는 뭐다? 저승이다. 겁살이다. 근데 여기 삼십구 세에 오천억인 여기 뭐예요? 잿살이다. 이렇게 삼합을 벗어난 저승이를 효율적으로 정당하게 쓸 수만 있다면 우리가 상상하지도 못할 돈벼락을 맞아요. 삼십구 세에 오천억이야. 기분 좋다, 그죠?